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지 이 코인들이 안 좋아서 떨어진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생태계 말 그대로 이더리움의 가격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부분들이라서 이더리움에 대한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퍼지게 되면서 이더리움이 하락함에 따라서 유니스왑이든 생태계 코인들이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상승했을 때는 보시다시피 바닥 구간에서 한번 올라갈 때 80%, 90%씩 또 이렇게 급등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유니스왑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상승함에 따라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코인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유니스왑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실까봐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유니스왑에 대한 기본 정보들부터 해서 차근차근 앞으로 시장 전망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먼저 알아봐야 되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현재 유니스왑이 떨어지는 이유부터 우리가 체크를 하고 봐야겠죠. 일단 단기적으로 오늘만 두고 봤을 때 오늘 역시나 떨어지는 부분들은 차트 기술적인 부분들보다는 이더리움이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더리움이 왜 떨어지고 있을까요? 이제 신규 상장 코인 때문에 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퍼지면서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 신규 상장 코인들 때문에 지금 업비트에는 이제 저녁 시간대 플라즈마가 상장이 됩니다. 플라즈마라는 XPL 코인이 뭐냐면 테더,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아시잖아요. 이 테더에서 만든 레이어 1 블록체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가총액이 큰 코인들이 상장을 할 때, 그리고 업비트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도 같이 동시 상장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현재 이더리움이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상장 이후에 바로바로 또 회복해주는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손절이나 매도를 하실 생각이시라면 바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유니스왑에 대한 정보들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유니스왑이 올라가려면 과연 어떤 부분들을 봐야 되는지부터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 유니스왑은 어떤 코인인가? 유니스왑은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DEX, 자, 이건 DEX는 뭐예요? 자, 그리고 DEX와 반대되는 게 CEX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업비트 많이 쓰시고 빗썸 많이 쓰시죠? 자, 그런 거래소를 중앙화 거래소라고 얘기를 해서 CEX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DEX는 뭐냐면 말 그대로 중앙화가 아니라 탈중앙화 거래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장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 업비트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못 벌까요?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겠죠. 왜요? 신규 투자자가 유입이 되면서, 그리고 불장이 되게 되면, 자, 하락장일 때는 여러분들 매매 많이 하시나요? 안 하죠. 그러면 수수료 자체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불장이 되고 막 올라가게 되면 매매를 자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빠질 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신규 투자자에 이어서 불장이 되면 그만큼 수수료가 많이 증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불장이 되게 되면 업비트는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유니스왑이에요. 유니스왑도 똑같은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장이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겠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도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또 급등함에 따라서 같이 급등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과거 2024년도 11월 달에 이더리움 크게 급등했을 때 바닥 구간에서 몇 퍼센트 올랐죠? 무려 100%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10,000원에서부터 26,000원까지 또 급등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이번 역시나 이더리움이 또 주축으로 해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또 상승장 역시나 최소 2만원에서 25,000원 이상도 충분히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고 있는 투자 포인트는 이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인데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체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더리움에 대한 설명들은 저희 코인아빠의 시장경제, 자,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저 코인아빠의 시장경제 채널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코인아빠의 시장경제 게시물에 보시면 코인파파 애널리시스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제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 되실 수 있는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같이 참고해서 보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게시물에 이 링크 공유해 놨으니까 한 번씩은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와서 유니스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보는 투자 포인트는 일단은 첫 번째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월급을 어떻게 받고 계시나요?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돈을 벌게 되면 KRW라고 하는 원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근데 추후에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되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스테이블 코인이 또 하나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뭐 지금으로 따진다면 테더로 받는다. 이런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월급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왔을 때 예시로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테더를 가지고 편의점에 가서 직접 결제해서 쓸 수가 있나요? 우리가 집 주변에 있는 편의점 아무데나 가고 우리가 집 주변에 있는 슈퍼 아무데나 가가지고 이 테더로 결제해서 물건을 살 수가 있나요? 현재는 그런 결제 시스템이 구축이 안 되었기 때문에 결제가 불가능하죠. 일부 매장에서는 비트코인도 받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자, 테더는 내가 무제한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걸 쓸 수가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만든다고 해요?
인프라를 구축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테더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래소가 있다고 한다면 정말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을 때 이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도 상당히 많이 성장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게 뭐예요? 바로 유니스왑이다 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니스왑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풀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 유니스왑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요, 자, 여기서 처음 보시는 코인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뭐가 있죠? WBTC가 있죠. WISE도 있고요. 그쵸? 쭉 내려다 보면 다른 코인들도 되게 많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이 WBTC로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실제로 있는 겁니다. 예를 들 것도 없어요. 자, CBBTC라는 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CBBTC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WBTC로 swap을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CBBTC를 가지고 와서 WBTC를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페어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유니스왑이면요, 유니하고 KRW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제로 업비트에 돈을 넣죠. 이 돈을 넣는 걸 가지고 유니스왑을 구매한다 라고 해서 우리는 매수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정식적으로 말하게 된다면 매수의 개념보다는 스왑의 개념, 바꾼다라는 개념이 훨씬 더 맞아요. 그래서 바꾼다라는 개념을 갖고 우리가 봐야지 좀 더 쉽게 우리가 이해하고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보시게 되시면요, CBBTC라는 게 뭘까요? 자, CBBTC는 뭐냐면 코인베이스라고 해서 코인베이스에서 발행한 비트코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시면 CBBTC, 자, 코인베이스 랩 BTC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비트코인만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거래를 할 때 비트코인 네트워크 안에서만 거래가 가능한 부분들인데, 이거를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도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CBBTC라는 부분들이에요. 자, 이런 걸 쉽게 말씀드려서 여기서 CBBTC로 예시를 말씀드린 거지만 여기다가 랩만 씌우면 됩니다. 그러면 ERC20 계열의 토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과 똑같이 흘러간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조금 어렵죠. 어려우시지만 여러분들이 투자에 성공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꼭 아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어렵더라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끝까지 또 집중해서 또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CBBTC. 자, CBBTC를 내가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WBTC라는 걸로 swap을 할 수가 있네. 근데 같은 비트코인이잖아요. 근데 왜 swap을 할까요? 왜 이렇게 많은 금액들이 이렇게 풀 안에 저장되어 있을까요? 왜 이만큼 거래가 되었는지를 보여준 겁니다. 이 안에 이만큼의 금액이 넣어져 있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할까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WBTC 있죠.
WBTC 있죠. 자, 이렇게도 swap이 가능하지만 반대로도 swap이 가능합니다. 바꾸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WBTC를 내가 비트코인을 투자했던 사람이고 CBBTC를 가지고 있고 WBTC를 swap을 하면, 자, 이 WBTC로 뭘 또 swap을 할 수가 있어요? 서클을 swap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렵죠? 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더 쉬우실지 모르겠지만 돈을 가지고 번다라는 개념을 갖고 보시면 좀 더 이해가기가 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더리움을 가지고요. 자, 이더리움을 가지고 가만히 놔두면 우리가 가격 등락에 따라서 수익을 챙길 수 있겠지만 더 수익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staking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staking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여기 보시면 WSTETH라고 보이신가요? 자, 그리고 WEETH가 있어요. 자, 이거 뭐냐면 W, 아까 랩 보이셨죠? 자, 이거 랩. 이 랩이 앞에 붙은 거고요. ST는 뭐냐면 stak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는 대표적으로 리도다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staking을 하게 되면 이거를 받습니다. 그러면 WSTETH를 받게 되는 것이고요. 그걸 가지고 이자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을 staking을 하게 되면 이자를 받잖아요. 근데 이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와서 유니스왑에 가져와서 이더리움으로 swap이 가능하고요. swap을 하게 되었을 때 밑에 보시면 서클 보이시죠? 이더리움을 가지고 또 서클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100만 원을 예치를 시켜놨어요. 근데 그 100만 원을 담보로 해서 우리가 알트코인을 또 매수할 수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100만 원이 100만 원으로 뻥튀기가 되겠죠. 쉽게 말해서. 그러면 쉽게 말해서 뻥튀기라기보다는 이런 게 가짜 돈, 자, 거품에 해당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은 유동성 자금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려우시겠지만 잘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런 거품들이 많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은 어디서 만들어진다? 결국에는 자, 이 모든 게 뭐예요? staking이 뭐예요? 자, 모든 부분들 포괄적으로 얘기했을 때 DeFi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DeFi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DeFi가 커지게 되고 TVL이 올라가면, 자, DeFi가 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TVL이 올라가는 거는 DeFi가 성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DeFi가 성장을 하면 당연히 유니스왑도 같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이 거래를 만들어주는 플랫폼이니까요. WSTETH를 가지고 와서 업비트에서 할 수 있나요? 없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DeFi 플랫폼 안에서도 이렇게 DEX 안에서 1등은 유니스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장이 되면 유니스왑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다가 지금 DeFi 현황들을 보게 되면 어때요? 최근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변화에 따라서 DeFi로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유입이 되었죠. DeFi로 자금들이 유입이 됐던 시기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오늘 제가 제 구독자방에다가 올려드린 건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5월 29일 보이시죠? 그리고 이때는 언제예요? 6월 17일이에요. 자, 이 시기에 이더리움의 흐름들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지금과 똑같은 흐름들이 계속해서 나와줬습니다. 횡보하는 시기, 이 두 시기가 방금 보여드렸던 지표의 흐름들이에요. 자, DeFi로 자금들이 크게 쏠리고 있던 시기들, 과거를 제가 오늘 저희 공유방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그 시기에 보셨을 때 어떤가요? 아까 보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CEX로 자금들이 들어온대요. 현금 자산이 거래소로 유입이 된다는 것은 시장의 자금들이, 시장의 alt를 매수하기 위한 자금들이 넘쳐나고 있다라는 의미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DeFi 쪽으로도 제일 많이 쏠리고 있죠. 이 말인 즉슨 뭐예요? 디파이 썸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과거 디파이 썸머에 대한 얘기들이 나왔을 때가 언제였어요? 이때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5월 달이었습니다. 6월 달도 똑같은 기사가 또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나왔던 기사예요. DBL 227조 원 역대 최대 근접. 여러분들 지금은요, 10월 불장이 나오기 전 마지막 조정 시기입니다. 유니스왑 같은 거 들고 가셔야 되겠죠. 놓치면 나중에 올라갔을 때 보고만 있어야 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니스왑을 보실 때, 그리고 이 고래에 대한 흐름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봐야겠죠. 제가 오늘 깜빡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 name service에 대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게 지금 보시는 이더리움 name service의 고래들 물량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자, 유니스왑의 고래예요. 이런 정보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돈 주고 보셔야 되는 on-chain 데이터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 되드리고자 이런 것들, 저도 어차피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저도 유니스왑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3,700개. 그리고 에이브도 ENS도 다 보유하고 있죠. 이더리움도 이번에 더 추가적으로 매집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여러분들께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될 수 있게끔 이런 것들 돈 주고 결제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이런 것들은 저 코인아빠의 시장경제 사이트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유니스왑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유니스왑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제가 다 올려드렸던 정보들이니까 한 번씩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해요. 보시면 V4라고 되어 있죠. RWA 관련된 이슈거든요. 이번에 이더리움이 급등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RWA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RWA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 거예요. RWA 관련된 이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보들은 여기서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와서 유니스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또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 어디서 팔아야 되나, 그리고 좀 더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도 실시간으로 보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독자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웬만하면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렸던 이런 코인들에 대한 브리핑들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도 모두 유니스왑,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이런 좋은 코인들 모두 보유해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고정 댓글란 보시면 여기 링크 보이신가요? 자, 여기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이거 하나만 눌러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방이 카카오톡 방이잖아요. 신고하면 바로 사라집니다. 뭐 언제 주지도 않아요. 바로 사라져요. 근데 저희가 벌써 운영한 지가 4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는 정보 위주로 해서 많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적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코인 추천 이런 부분들도 같이 드리고 있는데 개별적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보유 종목 진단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링크를 제가 두 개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문자로 링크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일단은 조금 어려웠던 내용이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반드시 이번 10월달 급등했을 때 보시면 한번 상승할 때마다 70%, 40% 이상씩 급등하는 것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 또한 상당히 많이 빠를 수밖에 없고요. 단 비중 조절이라는 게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더리움이 급등함에 따라서 이더리움 생태계가 많이 급등을 하지만 우리가 다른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 이슈되는 코인들도 우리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 관리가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혹여나 비중 관리 어려워하시는 분들, 방법에 대한 부분들 제가 안내 드릴 거니까 구독자방 글도 한 번씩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